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엔플러스 보실 건데 여러분들 추세대 저점에서 또 다시 한번 저점을 지켜주면서 누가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엔플러스에 우리 같이 매수 매도하면서 지금 어디에 잡고 있죠? 3,055원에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3,055원이 왜 떨어지는 칸날에서 어떻게 이렇게 매수할 수 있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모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앞으로 나올 두 가지 호재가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여러분들 추세대 저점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보다 주봉상 사주봉상과의 이격이 발생됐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이거 절대 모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요 내용을 아직도 이해 못하시고 무슨 말이지? 라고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 오늘 영상 잘 클릭하셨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다. 저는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왔다. 누가 인증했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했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팩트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하는 슬로건을 가지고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소통방 매일같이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 우리 이엔플러스 3,055원에 같이 잡아 들어갔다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 추세대를 하락 이탈하면 손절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짧고 당연한 대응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저점 지켜주면서 누가 들어온지 보자 라고 말씀드렸고요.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할 수 있게 여러분들 이엔플러스 말씀을 드리지만 또 중요한 건 뭐예요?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우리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2%에서 3% 정도 수익 구간 나왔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매매 내역을 보여드릴 수가 있죠. 자, 보시게 되면 어제도 상한가를 갈 때 3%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시초가 매매하면서 2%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아직도 어려움을 좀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가 자꾸 우하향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어떻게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특히나 우리 이엔플러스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010-6796-3392 저한테 EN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이엔플러스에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추세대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추세대를 일단 넘어줄 때 가장 중요한 건 추세대를 확실하게 돌파해 줄 수 있는 거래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거래량에 쏠렸을 때 2월 15일 날 실질적으로 누가 들어왔다? 그렇죠. 2월 15일 날 외국인들이 들어와 주면서 3거래일 전부터 여러분들 매수해 주면서 확실하게 뚫어줬다. 그리고 나서 사실상 안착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다시 한번 밑꼬리를 달았을 때 이때 3,055원에서 여러분들 저항대 나올 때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같이 매수를 하고 있다. 3,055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정확하게 분봉상 여러분들 5분봉상 가장 중요한 선이 뭐였어요? 3,010원의 라인에서 다시 한번 엄청난 치열한 공방 끝에 다시 한번 위로 올라와 줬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누가 사줬냐, 누가 저점을 이렇게 지켜줬느냐라고 해서 봤더니 바로 외국인들이 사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이 외국인들이 추세대 저점에서 들어오는 이유를 여러분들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주봉의 4주봉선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4주봉선과 이격이 있는데 여기에 추세대 저점에다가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는 건 바닥을 의미하는 거고, 변동성이 심해진 것 자체가 뭐다? 그냥 평상시와는 다른 거래량, 그건 뭐다? 그렇죠. 변곡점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외국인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 이때 이 수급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어디까지 일단 반등할 수가 있겠다? 그렇죠. 일단 4주봉선과 붙으려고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지만 잘 들으세요. 여기서 딱 한 가지 약재는 뭐다? 옆으로 횡보하면서 4주봉선을 옆으로 끌어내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 횡보 시에 여러분들 손절하는 어떤 프로트레이더도 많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오히려 지금 이 자리에서 잘 들으세요. 쭉 빠져버려요. 그러면서 전 저점인 여러분들 2770원까지 이번 주에 이렇게 음봉이 나와버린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무조건 매수를 해야죠. 왜? 여러분들 다음 주가 되더라도 이렇게 꼬꾸라지는 사주봉선이 있더라도 어떻다? 갭이 발생됐고 이격이 발생됐기 때문에 뭐다? 반등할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간다. 그러면 그 지점에서 여러분들 반등 나온다라고 하는 순간 뭐다? 쌍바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주봉상 쌍바닥 정말 큰 의미가 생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심하면서 매수하고 있는 게 누구다? 외국인이더라. 근데 여기서 사주봉선과 이격은 있었다. 근데 사주봉선을 뚫어주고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럼 재료는 무엇이냐? 어떤 재료 때문에 외국인이 다시 한번 개인들의 물량을 가져가면서 들어왔겠느냐라고 하는 건데, 최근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젠 타도 테슬라를 외쳤던 우리 독일 브랜드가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포드도 미국의 점유율 1등을 하고 있는 포드도 하이브리드 차를 생산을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완성차 업계들이 잇따라 하이브리드 차를 하고 있다. 왜? 하이브리드 차 자체만으로도 엔진도 팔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보다 유류비를 아낄 수 있는 두 개를 다 갖춘 차기 때문에 기업도 좋고 실질적으로 판매량이 많아지는, 즉 우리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지속적으로 계속 전기차와 함께 휘발유차가 같이 들어가는 하이브리드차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전기차 판매 증가율이 올라가고 있다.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그렇죠. 여러분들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 EM플러스는요, 최근에 우리 작년에 CES에 참가하면서 에너시스에서 눈독이 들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현대자동차에 우리가 이 CES에서 나왔던 각형 배터리가, 롱 타임 배터리가 국내 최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국내 최초라는 브랜드 타이틀에 현대자동차 하이브리드 쪽으로 벤더에 등록되는 아주 큰 호사를 느끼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하이브리드 차가 미친 듯이 늘고 있는 이런 상황에 현대차에 이미 벤더에 등록되어 있는 EM플러스가 실질적으로 벤더가 아니라 어떤 수주라든가 각형 배터리가 들어갔겠다. 아니면 이제 앞으로 EM플러스의 어떤 기술력을 쓸 수 있는 무언가가 나왔다라고 하는 기대감에 올라간 주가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런 기사를 여러분들 누구나 우리 주주님들이라면 보셨을 겁니다. 요거 왜 중요하냐면요. 드라이 전극을 누가 집중하고 있어요? 드라이 전극? 요거 실질적으로 EM플러스가 각형 배터리뿐만 아니라 가장 크게 공을 들이고 있는 기술과 재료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첫 번째는 바로 이 점입니다. 해외에서 테슬라와 함께 유럽 업체들이 어디예요? 폭스바겐이 지속적으로 드라이 전극 쪽에 주목을 하고 있고, 아직도 EM플러스보다 엄청난 투자를 했지만 실질적인 기술 개발이 크게 뚜렷하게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뭐다? 최근에 중국 기업이 뭘 채택하고 있죠, 여러분들? LFP 배터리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가형 브랜드가 정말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전기차 시장이 사실상 중국이 제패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중국 시장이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뭘 채택하고 있죠? 바로 NCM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차이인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NCM 배터리와 LFP 배터리는 비교할 수가 없다. 왜? 원료 가격 때문에 완전 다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뭘 채택하고 있다고요? 그리고 테슬라도 최근에 이제 LFP 배터리 채택하면서 이제서야 깨달은 게 뭐죠? 그렇죠. 가격 경쟁에서 일단 밀리면 안 되겠구나. 자, 이걸 알고 있는 EM플러스는 이미 뭐라고 있었다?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실질적으로 LFP에다가 여러분들 기술 개발을 하고 있었다. 그러면서 뭐다? 지금 뭐 CIS라든가 LG엔솔루션, 삼성 SDI 뭘 하고 있습니까? 다 LFP 배터리를 바꿀 때 이미 2019년도에는 manufacturing이 됐고요. 260W짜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래핀과 합작을 하면서 여러분들 310W짜리 배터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그래핀과 함께 리튬 메탈, 이게 뭐예요? 바로 LFP 배터리를 만들어내면서 각형 배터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실리콘, 그래핀을 합작한 500W짜리를 만들 수 있다. 이게 바로 LFP 배터리다. 요거를 어디서 또 얘기를 하고 있죠? 맞습니다. 바로 이엔플러스 홈페이지에도 최근에 공사 입찰 공고를 보게 되면요. 여기 보시면 김제 쪽에 인산철 전구체, 요게 뭐예요? 활물질? 그렇죠. LFP 배터리 쪽이다. 그리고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뉴스? LFP 배터리 드라이 전극을 개발을 성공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나올 수 있는 호재는 너무나도 많이 갖고 있고, 이엔플러스가 실제로 기술을 가지고 상용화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투자를 통해서 미친 듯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다? 그렇죠. 이렇게 많은 재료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뭐다? 주가가 눈앞에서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다? 주가는 내 눈앞에서 떨어지면 떨어진 겁니다. 무슨 말이냐? 바로 재료를 여러분들 믿으면서 장기 투자하실 분들, 3년 동안 그냥 묶어두실 분들은 그냥 투자하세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나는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뭐 두 달, 뭐 세 달 정도만 보면서 이엔플러스 최고 수익률을 먹고 싶습니다. 어떻게? 자, 이런 자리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먹고 싶겠죠. 그러신 분들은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신 분들은 여러분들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렇죠. 바로 대응이 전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추세대 저점에서 지금 이렇게 잡는 것도 재료도 물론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대응이고, 빠른 손절과 함께 빠른 판단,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 한 번으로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에 있어서 그 수익을 다 취하면서 여러분들 뭐다? 궁극적으로 계좌 우상향을 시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주식시장을 살아남으셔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매일같이 이엔플러스 잔소리도 해드리지만 실시간 소통을 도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지금 말씀드린 요런 내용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정말 정말 중요하고, 또 재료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가 좀 부족하다, 좀 어렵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EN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실시간 소통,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이 가장 첫 번째다 라고 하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11월, 12월, 그 다음에 1월, 2월 달에 여러분들 우리 같이 매수를 한 종목이죠. 어떤 종목이에요? 그렇죠. 바로 플레이디입니다. 이 플레이디 44% 정도의 수익 구간 쪽까지 줬는데 이 종목 다음으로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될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엑스게이트, LS 머티리얼즈, 포스코 DX 다음으로 우리 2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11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엑스게이트 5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12월 히든 종목입니다. LS 머티리얼즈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30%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12월 히든 종목 포스코 DX 우리 31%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12월 5일 9시에 우리 시초가에 5,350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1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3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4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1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1차 매수, 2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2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AI와 양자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AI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41.6%로 큰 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7월에 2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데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LS 멀티리어즈, 포스코 DX, AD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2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50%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